할머니, 이게 뭐예요? 가시오가피?
엄나무,
옷?
엄나무, 엄, 엄.
옴. 이렇게 가시가 많아요?
응. 고물밭에도 가면 뒤에 이거, 이거 잎사귀 따먹고, 장아찌도 담고.
엄청 무섭게 생겼는데. 저기 밭이 있네?
어?
저 밭이, 저 밭이 있잖아요.
야, 어디 가냐?
아, 저 화장실 좀 잠깐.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안 와.
아니, 들어가.
확인해봐.
야! 아이씨.
네.
야! 야, 이 개새끼야! 거기 안 서!
너무 무서워.
부럽다, 부러워. 그러게. 가족 있는 게, 응. 부모님 있는 게 어떤 기분이야? 외로운 것 같겠다, 그치? 글쎄.
아, 문을 닫으라고. 등 보이지 마, 등. 아, 돌겠네, 진짜. 총, 총, 총. 아씨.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미친 새끼 아니야, 진짜. 이렇게 개 잘한다, 진짜. 땀통 얘기하는 건가? 미치겠어, 진짜. 무서워 죽겠다, 진짜.
반대쪽이다. 빨리 출발하자. 어?
뭐야, 방전이야?
왜, 왜 이래 이거? 뭐야, 다시 해봐.
이거 원래 아니랬는데? 야, 누가 우리 차 만진 것 같은데? 어떡해?
어? 저 옆에 뭐 하자.
출구 어디야? 야야야, 씨발 출구 지나친 거 아니야?
장호야, 반대편으로 가. 이쪽으로 돌려. 뭐야? 그래, 밟아. 장호야. 기현아, 기현아 괜찮아? 장호야, 장호야, 좀만 참아.
아, 오잖아, 뒤에.
여기서 빨리 나가자.
오, 진짜 무섭게 생겼다.
내려요.
아, 얼굴이 엄청 부었네. 저는 당근마켓에 물엿을 팔러 갑니다. 우와, 구매자분께서 엄청 빨리 오셔가지고 빨리 가야 돼요. 안녕. 저는 물엿 판 돈으로 노브랜드에서 팝콘을 사 먹을 거예요. 할머니한테는 산책 갔다 온다고 말했지만 팝콘은 첫 번째 이유고요. 산책, 산책, 뭐 노브랜드 갔다 집에 가는 게 산책이죠 뭐. 마스크만 아니었으면 길에서 먹는 건데 아까워 죽겠네. 노브랜드에서 봅시다. 어, 이 사람. 어, 또 사람. 네. 이렇게 예쁘게 뭔가를 해놨어요. 사람은 그냥 모자이크. 아, 여기가 하쿠레가구나. 인기 많던데. 노브랜드.
저기 있다, 노브랜드. 어? 이 차들을 언제 다 모자이크하지? 주말이라 차가 많네요. 사람도 많고. 셀프 스튜디오. 노브랜드 왔고요. 뭔데? 아, 공사 중인가 보다. 어디서 팝콘? 이거 말고 고르곤졸라 팝콘 있거든요? 고르곤졸라 팝콘 없대요. 그거 맛있는데. 그거 말고 딱히 노브랜드에서 먹고 싶은 게 없어서 집 가는 길입니다. 다 저희 아파트 낙엽이 예쁘니까 그거 보여드릴게요. 안녕. 지금 신나는 노래를 듣고 기분이 좀 좋아졌어요. 아, 이렇게 옷- 아, 힘들어. 여기는 아파트 단지인데 엄청 예쁜데, 아이, 아주 힘들구만. 왜 이렇게 뿌옇게 나오죠? 음, 카메라의 문제였던 걸로. 원래 색깔이 이거보다 더 선명한데, 음, 역시 실물을 담아내지 못하네요, 카메라는. 요새는 그래서 이렇게 단풍이 엄청 색이 선명하고 예뻐가지고 프로모드로 그 색감을 잡아내고 있어요. 화이트 밸런스 조절하고 일단 감도랑 셔속을 맞춰서 약간 빛을 보이는 것처럼 조절한 다음에 화이트 밸런스로 색감을 맞춰줍니다. 그러면 조금 비슷하게 나와요. 저 위로도 걸을 수 있구나. 근데 이제 동영상은 그런 게 안 되니까 뭐 보이는 대로 보세요. <laughs> 왼쪽은 소나무, 뭐 소나무 맞겠지? 제가 지금 렌즈를 안 껴서. 하여튼 여기 엄청 예쁘죠? 찻길인데 이렇게 나무가 많습니다. 찻길인데 왼쪽은 파랗고 오른쪽은 단풍이 졌고 이래서 아주 예뻐요. 주황빛이랑 빨간빛도 있는데 색감이 이렇게 잡히네. 하여튼 노브랜드의 그 고르곤졸라 팝콘만 사러 간 거거든요. 그래서 상심이 커서 그것만 사러 갔기 때문에 그냥 돌아왔고요. 아무것도 안 사고. 지금 그 상심을 달래기 위해 제가 좋아하는 카페를 가서 생체리 에이드를 사올 예정입니다. 생체 아니 화질이 왜 이 모양이지? 카페 앞에 있는 벤치 뭐야?
잠깐만 있어봐.
깜짝이야. 화질이 왜 있다고지? 생체리 에이드는 시즌 메뉴였습니다. 이거는 패션후르츠 에이드. 근데 오는 길에 패션후르츠가 생각이 나서 그렇게 실망스럽지 않아요. 패션후르츠 에이드가 있는 카페가 많지 않거든요. 맛있었으면 좋겠다. 지금 잠깐, 잠깐 마셔볼게요.
음, 오, 나쁘지 않아요. 근데 생체리 에이드는 진짜 맛있었어요. 그게 진짜 생체리여가지고 제가 원래 체리 에이드 같은 그런 베이스나 시럽 같은 거를 진짜 싫어하는데 생체리는 맛있잖아요. 아, 역시 많아 보였어. 하나 샀는데 두 개 주셨어. 저번에 제가 인천 갈 때 한 이만 원어치를 샀거든요. 근데 사장님께서 거의 만 원어치를 덤으로 주신 거예요. 그래서 와, 여기는 진짜 충성해야겠다 이랬는데 또 지금 마들렌 하나랑 음료 하나밖에 안 샀는데 또 마들렌 하나를 서비스로 주셨어요. 진짜 내가 원주 살았으면 여기 진짜 충성을 다했다. 너무 아쉬워요. 사실 원주에서 인천 올라가는 거가 뭐 여러 이유가 있지만 가장 아쉬운 점은? 음, 가장 아쉬운 점은 여기가 없다는 거. 저 루즈앤드를 똑 떼다가 집 앞에 가져가고 싶어요. 그리고 뭐 공기 뭐 등등 많지만 가장 아쉬운 건 루즈앤드. 진짜, 아, 진짜 맛있어. 진짜 맛있어. 이번에도 한 바가지 사가지고 돈은 없지만 좀 많이 사서 이번에 그냥 아예 올라가는 거니까 아예 사서 얼려놓을까? 이런 생각을 그때는 이만 원어치 사서 제가 많이 먹기도 <laughs> 했지만 친구들도 좀 나눠주고 뭐 이랬거든요. 근데 거의 제가 먹었어요. 언니랑 나눠 먹긴 했는데 그것도 거의 제가 다 먹었어요. 뭐 어쨌든 그때는 좀 나눠주기 위해 많이 산 거였는데 이번엔 좀 얼려놓을까 하는 고민이 있습니다. 아, 이거 맛있다. 근데 진짜 체, 이거 뭐야. 패션후르츠 에이드. 부평에 아, 이름 까먹었으니까 얘기 안 해. 하여튼 집에 거의 다 왔어요. 안녕.